2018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시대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세계인들에게 널리 알리고 싶은 서대문 이대길이 오시다. 반갑습니다. 이번 JTBC 워너비를 통해 전 세계 9개국으로 보다 많은 외국인들에게 우리 한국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가장 먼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내년 2월 9일에 개최하게 될 평창 동계올림픽을 보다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서 또한 대한민국 서울 서대문의 아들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2017년 8월 1일 88 서울올림픽이 열렸던 잠실 종합운동장에서부터 8월 15일 광복절날 강원도 평창 알펜시아 주 경기장까지 지난 37년 서대문 이대길의 인생을 되돌아보며 또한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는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또 이 시간에도 막바지 훈련에 박차를 가하고 있을 우리 대한민국 미래의 금메달리스트가 되어줄 국가대표 운동선수들의 피와 땀과 눈물을 조금이나마 같이 하고자 15km가 되는 보따리를 짊어지고 걸어서 완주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평창올림픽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관심이 많이 부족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2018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화이팅!
알릴라코에
알릴라코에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고마워 얘들아.